왕이 문왈 제환진문공 아 제진 아 제환진문 <laughs> 죄송 제환진문지 사를 가득 문호이까 맹자 대왈 중리지 도 무도 환문지 사자라 시로 후세에 무전원하니 신이 미지 문야하니 무이적 왕호인저 왈 덕이 하여즉 가이 왕일이 있고 왈 보민이 왕이면 막지 능여리다. 이거 보면서 어, 능어야리다 했는데 야 저기 그 아성도 거짓말 하시나요? <laughs> 라고 이제 물어봐야 할 내용인데, 그러면 제선왕이 이거는 이제 지금 문장 구조상으로는 저 양나라 갔다가 마치 제나라를 간 것처럼 보이죠? 실제로는 제나라를 갔다가 양나라를 가신 겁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결국은 저 양나라의 양, 양왕을 보고 더 이상 세상에 아마 도가 펴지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해서 아마 다른 나라 좀 거쳤다가 결국은 이제 뭐 은둔하게 되는 것 같은데요. 그래서 이제 맹자 책을 쓰실 텐데, 제선왕을 만났을 때 그 제선왕이 이제 제선왕도 맹자를 초빙을 하겠죠. 맹 아마도 전체적인 그 뒷 내용과 쭉 연결시켜 보면은 맹자가 제선왕 때 제나라에 온 게 아니라 제선왕의 아버지였던 그 밑에 있죠. 위왕, 그죠? 위왕 때 아마도 제나라에 온 것 같습니다. 왜냐면은 자, 위왕 때 제나라가 굉장히 한번 융성을 하는데요. 더군다나 제나라 같은 경우는 앞에 황해를 옆에 두고 있죠. 그 다음에 황하강의 하류 지역입니다. 그래서 어마어마한 농산물과 그 다음에 그 뭐였죠? 소금과 강에서 나오는 소금과 그 다음에 해산물, 그 다음에 강하고 또 바다하고 만나면 더더욱 어족자원이 풍성하죠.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그 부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제나라가 당시 최고의 부자 국가였어요. 최고의 부자 국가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야 누구나 다 야 제나라가 혹시 세상에 통일하지 않을까라는 그 생각이 있었고, 또 그 부를 바탕으로 해서 우리가 춘추, 아, 전국시대라 그러면 전국시대의 제자백가들이 있었죠. 온갖 이론들이 다 나오는 때문에 어떻게 하면 국가를 흥하게 할까, 부국강병책 쪽으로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. 그래서 당대의 군주들은 당시에 유명한 이론가들, 이른바 학자들을 자기네 나라로 초빙해서 부국강병책을 묻는 것을 나름대로 군주다운 그 행동 중에 하나로 일컬었습니다. 다시 말해서 요즘 말로 표현하자면 군주들이 굉장히 유식하고 세련됐다 이 얘기예요. 더더욱이 이제 제나라 같은 경우는 야 부가 있으니까 내놓으라 하고 하는 학자들은 전부 다 초빙해요. 초빙하는데 그냥 해요.
어떻게 하던가요? 그 사람 하나만 오는 게 아니죠. 옛날에는 또 제자들까지 굉장히 따릅니다. 심지어는 뭐 그 누구예요? 이 지금 맹자가 한번 그 간다 그러면 뒤 따르는 수레가 몇 대? 맹자에도 나 수레 수십 대예요. 수레 수십 대인데 전체적으로 내용 뭐 대략 한 칠십, 팔십 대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이를테면은 내 제가 어디를 간다. 제가 여기서 저 중국을 간다 그러면 제자들이 뭐예요? 여러분 승용차로 해서 칠십, 팔십 대라고만 생각해 보세요. 승용차 칠십, 팔십 대는 별로 안 되죠. 이게 보통 이 뒤따르는 사람들이 보통 보면은 대부들입니다. 이 따라다니면서 집안 좀 좋은 사람이니까 말 네 필이 끄는 수레라 생각을 해보세요. 그 수레뿐이겠습니까? 그러면 그 사람들을 뒤는 그 심부름꾼들, 종자들이라 그러죠. 시종들. 이 숫자가 얼마, 그 수백 명이 동시에 같이 움직여요. 어마어마한 세력. 그러니까 웬만한 제후는 저리 가라 할 정도의 그 맹자의 세력입니다. 그러니까 이제 이 맹자를 한번 초빙하려면은 군주가 돈이 얼마나 들겠어요? 거기다가 뭐예요? 그 나라에서 제일 좋다는 호텔 하나 털어줘야 되는 거죠. 우리 저 이를테면 롯데호텔 전층 다 비워서 줘야 되는 이런 상황이거든요. 이 사람들이 또 하루 이틀 있느냐? 거의 일 년 이상 있습니다. 그럼 이 사람들이 여기서 먹고 자고 해야 되겠죠. 그 비용. 그 정도 비용을 대지 못하면 감히 초빙할 생각을 못합니다. 제 나라의 그 위앙이 바로 이제 이런저런 전쟁을 하면서 땅도 넓혀놨죠. 국가적 그 자원도 풍부하죠 하니까 그 서쪽에 직하, 직, 직이라 그러면 이제 동쪽에는 자기네들 그 종묘가 있으니까 안 되고 사직단이 있는, 그죠? 사직단이 있는 그 아래쪽에다가 뭐냐면은 이른바 외국에서 초빙하는 학자들 전부 다 머무를 수 있는 그 관저를 한번 쭉 지어놔요. 어마어마하겠죠? 삐까번쩍하게. 그래서 거기에 머물렀던 그, 머무른 그곳을 뭐라, 뭐라면 직하 학사라 이렇게 표현하고, 집이 있으니까 학사 표현하고, 여기 있었던 사람은 직하 학자, 뭐 또는 뭐 학사, 선비 이런 직하학자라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. 맹자가 있었을 당시, 그러니까 맹자하고 그 당시에 쌍벽을 겨루던 사람이 누구냐면 순자가 있죠. 순자가 같은 경우가 저 직하학사 이른바 죄주라 그러죠. 옛날에는 이 그 공부하는 곳을 만들어 놓고 우리 서원이라 하듯이 기본적으로 바로 성인에 대한 제사를 지내죠. 그 제사를 지내는 그, 그 주관자를 제주 그러는데, 제주 그러면 흔히, 흔히들 뭐냐면 제사 지내는 사람하고 혼동을 하니까 우리나라의 유학에서는 뭐라고 읽느냐? 죄라고 읽어요. 죄주. 어, 이것도 참고 삼아서 알아두시고, 아마 순자가 아마 그 여기 이른바 관장을 이렇게 좀 오래 한 걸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 내용이 거의 쭉 나오고요. 그래서 그 그 위앙의, 어, 위앙의 뒤를 이어서 그 다음에 이제 그 왕에 오른 사람이 지금 제선왕입니다. 아마도 위앙 때 등문공, 그죠? 등정공이 죽고 등나라의 조문 같던 이런 사실도 쭉 나오는데, 아마 어쨌든 간에 전체적인 분위기상은 그 위앙 때 제나라에 왔다가 그 다음에 이제 객경, 외국에서 초빙한 그 누구예요? 그 재상이라 그래서 보통 객경이라 했는데 거의 한, 한 십오, 육 년 정도를 제나라에 머무른 걸로 돼 있습니다. 제가 쭉 계산을 해봤더니 마지막에 아마 전부 계산해서 놨을 거예요. 거기다가 대략 한 십 년 이상, 십오 년 가까이를 그 제나라에 머물렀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제선왕이, 제선왕도 자기 아버지를 따라서 이제 어떻게 하면 나라를 좀 더 넓힐 수 있을까를 보면서 이제 맹자한테 묻는 내용이죠. 제선왕이 왈, 아, 갓, 어, 뭐, 문활 제환, 제환 진문지사를 가득 문호이까라고 물어봅니다. 제나라 환공과 그 다음에 진나라 문공의 일을 가히 얻어 들을 수 있겠습니까? 얻을 득자의 듣자는 굳이 해석 안 하셔도 됩니다. 가히 들을 수 있겠습니까? 그랬죠. 제환공이라 그러면은 제나라를 그저 비약적으로 발전시켰던 사람이 되고요. 춘추시대 때 제일의 으뜸 패자가 되는 거죠. 제나라 환공이 첫 번째 패자가 되고 두 번째 패자가 바로 누구냐면 진문공입니다. 자, 이 제나라 환공이 그 으뜸 패자가 되기까지에는 바로 옆에 재상이었던 관중의 역할이 굉장히 컸죠. 관중이 등용하기까지에는 여러분들 잘 아는 바로 관포지교라고 하는 포숙아의 도움이 없었으면 참 어려웠었던 상황인데요. 어쨌든 환공이 군주의 자리에 오르고 포숙아의 추천으로 해서 자, 사형당할 뻔했던 그 누구예요? 관중을 뭐예요? 추천해서 지금 진환, 아, 제환공한테 붙여주는 사람이죠. 그러니까 어, 어떻게 하면은 나도 저 앞선 시대에, 그죠? 앞선 시대에 첫 번째 패자, 두 번째 패자처럼, 그죠? 그런 일을 어, 어떻게 하면 할 수 있는지 그 상세한 내막을 좀 듣고자 합니다. 그랬더니 맹자 대왈 중리지도 무도 환문지 사라 이렇게 돼 있네요. 중리의 무리들은, 공자의 도를 따르는 무리들은 환공과 문공의 일을 무도 말함이 없습니다. 말하지 않습니다. 그랬어요. 거짓말도 잘해요. 그죠? <laughs> 논어에 보면 우리 논어 공부한 사람 뻔히 아는데 뭐라고 돼 있어요? 지금 그 옆에 오십삼 쪽에 두 번째 문단에 있죠. 진문공은 휴리 부정하고, 두 번째 문단의 세 번째 줄. 진문공은 휴리 부정하고 그 다음에 제환공은 정의 불륜이니라. 진문공은 사람을 속이면서, 그 다음에 나라를 속이는 거죠. 속이면서 바르지 못하고, 제환공은 바르면서도 그 다음에 속이지 않느니라 라고 이렇게 여러 가지 얘기를 쭉 했는데, 아유 그런 거 말하지도 않는다 <laughs> 그랬습니다. 공자 자체도 이렇게 말을 했는데, 일단은 이, 이 논리적으로 저기 뭐야 제선왕 얘기를 한번 듣다 보면 결국은 누구냐 패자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것이 되고, 그렇게 되면은 이른바 어진 정치라고 하는 성인의 정치라고 하는 건 결국은 실종되게 말 겁니다. 그래서 일단은 시침 뚝 대고, 아 우리는 그런 거 얘기하지 않습니다 라고 일단 얘기하죠. 그래서 심지어 또 갖다 뭐라고 붙이냐, 이로써 후세에 무전언하니, 이래서 후세에 전하는 말도 없다 이렇게 돼 있어요. 그 사람들에 대해서 후세에 전하는 말도 없다. 그래서 그래서 나 제가 신이 미지문야하니 듣지 못했으니 무의 즉 왕호인저 이로써 함이 없다면 이렇게 되죠. 이로써 함이 없다면, 이로써 함이 이 써있자는 바로 누구예요? 환문지사가 되는 거죠. 환공이나 그 다음에 문공과 같이 전쟁을 통해서 패자가 되는 일이 없다면은 바로 왕다운 왕, 역시 여기 제선왕도 스스로 왕이라 그랬으니까 바로 왕을 할 수 있을 겁니다 라고 표현했습니다. 그랬더니만은 제선왕이 왈, 이제 알아들으니까 덕이, 그죠? 하여즉 가히 왕일이 있고, 그러면 임금의 덕이, 그죠? 임금의 덕이 어떻게 해야만, 어찌 해야만이 가히 왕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? 가히 왕도 정치를 할 수 있습니까? 라고 했더니 왈, 보민이 왕이면 백성들을 보존하여야, 그죠? 백성들을 보존하면서 왕한다면 막지 능하여라이다. 그럼 능히 막을 자가 없을 것입니다. 앞에서 나왔던 인자무적에 해당되는 내용이죠. 어진 정치를 하면은 그 누구도 막을 수가 없습니다. 지금 환문지사 얘기를 들으니까 저기 뭐야 맹자가 대뜸, 아, 앞서서 나왔던 그 일통 역시 천하를 통일하려고 하는 꿈이 제선왕이 굉장히 컸죠. 그래서 그걸 미리 알아듣고 미리 그 어진 정치를 하십시오. 그 중에 뭐냐면 백성들을 바로 잘 보존하는 정치, 백성들을 잘 기르고 보존하는 정치를 잘 하십시오라는 내용입니다. 제 나라와 관련된 그 뭐예요? 싸우는 얘기는 공, 중리지 도는 말하지 않는다 그랬는데 가르치는 사람으로서 얘기 안 할 수가 없죠. 그래서 밑에 자세하게 그 뭐야 전기하고 손빈 등 등용해가지고 아까 얘기했던 마릉의 전투, 지난 시간에 우리 얘기했었죠. 마릉의 전투에서 그 위나라 대패시키고 바로 이제 그 위나라가 대량 땅으로 옮기면서 바로 양나라가 된 과정을 여기서 그 얘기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그 위왕과 관련해서 제가 그 사기에 나오는 얘기 거기다 하나 소개를 시켜줬는데요. 이름하여서 불비불명이라고 하는 내용입니다. 그 순우곤이 그 골계열전이라 그래서 옛날에 요즘 말하면 유모집에 해당되는 것이 골계열전이 되는 거죠. 거기에 보면은 제나라 위왕이 처음에는 이제 그 임금 자리에 오르고, 그러니까 제나라는 두 번째, 제선왕은 두 번째 왕이라 표현하는 겁니다. 오르고 난 뒤에 뭐 임금 자리에 올라니까 얼마나 좋겠어요. 큰 나라에 뭐 부자 나라의 왕이 됐으니까 그러니까 맨날 놀고 먹고 음주감에 푹 취해 있으니까 아무도, 그러면서 뭐냐면 나한테 가난한 자는 다 죽이겠다 그러고 초장왕이 그랬었죠. 자, 그러다가 얘, 어, 뭐 누구냐면 위왕도 같이 마찬가지였습니다. 그랬더니 거기 누가, 누구냐면 순우곤이라고 하는 사람이 뭐라고 표현을 하냐면은 딱 알고 나서 가만히 두는 거죠. 야, 삼 년 동안 새가 있는데, 큰 새가 있는데 삼 년 동안 울지도 않고 날지도 않더라, 이렇게 표현하죠. 그랬더니만은 아, 이 위왕이 그제서 이제 깨닫고, 이제 누가 어떻게 표현하냐에 따라 다르겠죠. 깨닫고 나서 그래 알았다 하고선 정신 바짝 차리고 위나라를 그야말로 이제 그 대국으로 만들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그래서 그 불비불, 불명이라라고 하는 것, 날지도 않고 울지도 않는다라고 하는 것은 한 번 날면 어떻게 돼요? 구만리 장척을 날고 이런 뜻이죠. 그 다음에 한 번 울면은 세상을 그죠? 다 떨게 만든다 이런 뜻으로. 그래서 한 번 뜻을 세워서 일을 펼치면은 큰 업적을 쌓는다라는 뜻으로도 쓰입니다. 그것이 바로 그 제나라 위왕과 관련된 고사라라고 하는 것도 공부해 주면 좋겠죠. 음, 더불어서 그 와룡봉추라고 하는 것도 뭐 저보다 그건 여러분들이 더 잘하실 것이고요. 자, 어쨌든 제선왕이 환문지사를 물었을 때 맹자는 뭘로서 답하느냐면은 바로 뭐예요? 왕도 정치를 하라라는 답으로 대답하는 거죠. 이 내용은 바로 공자가 위나라 영공이 조두지사를 물었을 때 뭐라고 하느냐? 나는 자, 아니 참, 조두지가 군려지사죠. 진법을 물었을 때, 어, 진법을 물었을 때 나는 조두지사, 다시 말해서 그 제기, 다시 말해서 예법이죠. 제사 지내는 일이란 건 예법이죠. 예법이라, 예법에 대해서는 내가 일찍이 배웠지만은 군려지사, 바로 그 군사훈련과 같은 것에 대해서는 내가 배운 적이 없다라고 해서 역시 공자도 시치미를 뚝 떼십니다. <laughs> 군료에 관한 일은, 군사의 진법과 관련한 일은 공자가 굉장히 탁월하신 분입니다. 그것은 뭐 두루 두루 모르시나요? <laughs> 모르시는 분들은 저 논어 공부를 하시면 되고요.